안녕하세요. 신림동 원룸 박사 민피디가 분리형이면서 반쯤 지하인 원룸을 보여드려 볼까 합니다. 문을 열고 들어가 볼게요. 분리형 원룸입니다. 반쯤 지하인데 제가 촬영하게 된 이유는 햇볕이 들어오는 반지하라서 여러분에게 한번 보여드려도 매력적인 부분이 있어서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가면 이렇게 원룸이 아주 반듯하게 펼쳐집니다. 양창 구조의 원룸이에요. 반지하긴 하지만 저렇게 햇볕이 많이 들어오고 있는 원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세면장이 있고요. 네모로 반듯한 아주 깔끔한 원룸입니다. 밖에는 이렇게 지금 창이 밖으로 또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또 하나의 완전 바깥의 창이 있어서 가림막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반지하의 원룸이에요. 이쪽 창문은 이렇게 돼 있고요. 한번 들어볼까요?